열리면, 그러니까 꽃이 달리면, 꽃이 피면 그 수술과 암술을 이렇게 부비부비해서 열매를 맺게 했거든요. 그리고 초록색일 때 심었는데 항상 꽃이 안 폈어요. 그러니까 그 뭐지, 싹이 안 나왔어요. 근데 얘는 빨간색 상태로 왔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리고 꽃봉오리도 있고. 근데 꽃봉오리가 약간 그 뭐 화분에 담겨온 게 아니라 그냥 이 화초만 와서 그랬는지, 배송될 때 이렇게 힘들었는지 얘가 부비부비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열매가 열리지 않았어요. 지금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? 그 빨간 열매를 매달려 왔던 그 씨앗이 파종돼서 이렇게 3개월 만에 이 정도로 했는데요. 문제는 얘가 노란색, 아, 이제 진짜 줄무늬 군자란 맞구나 라는 생각인 거죠. <laughs> 하여튼 여러분에게 그 파종한 지 3개월 후의 소식을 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